자, 오늘은 금요일인데 퇴근박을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서울에서 가까운 경기도 김포로 갑니다. 여러분 함께 가시죠. Let's go. 틀지 마.
This train, years in this lane, there's no stopping this flame. Cause I came to the game and I changed it to play how I like, rearranged it to my own domain. Yeah, I got what it takes, made lots of mistakes, taking shots, skipping breaks, feeling lost, feeling great.
오늘 날씨가 예상 밖이네. 맞지?
곰탕.
진짜 뭐고 이거.
어, 영상으로 돌리니까 바로.
근데 왜 이렇게 여, 어둡게 나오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인다. 왜, 왜 이래?
그거 돌려도?
어. 찍혔어?
이렇게 해도 초점해도.
응.
six A M and I'm up again. I got tired eyes, need a cup of blend. That's right, in the A M that's my only friend. No light, just the sun coming up on the horizon. I lose track of time, yeah, I move fast and climb a new class divine, yeah, true passion shines. And I'm through passing time, I choose stacking dimes. You snooze half the time while I move passing by. I work hard each and every day. I get lost in the words I say. I don't push pause, no, I push play. I won't stop till I make a change. I withdraw on the things I make. I turn flaws into flawless traits.
벌써 다 했어, 현자?
I build tall, never capped in space. I won't stop till I hear him say.
안 할 거야? 먼저 안 할 거야? 먼저 다 하고 하자. 어. 텐트를 다 쳤습니다.
밑에는 안 박아도 돼? 안 박아도 되겠지?
이게 가볍네.
정주 오빠, 여기 달아줘야 돼.
응?
내가 키가 안 닿아서 못 달았어.
아, 뭐야.
<laughs> 키가 안 돼. 발 들어도 안 등산 좀 빡센 데 가면은 다른 거 헤로질 랜턴 들고 다니잖아, 얘는.
엄청 본격적인 거.
여기로 들어가면 되나요? 어, 동글님 이쪽으로 오세요.
욕해도 돼요.
말하면 좋아요.
욕하면 욕하는 거 다 나갈 거예요.
카메라 좋다. 고기 드세요. 익었을 것 같아요. 너무 멀지, 어떻게 않아요?
아니요, 아니요.
어.
어, 근데 오빠 알아서. 한 개 더.
응? <laughs> 나한테 짠소리야? 싹, 싹, 싹. 딱 거기까지. 감사합니다.
백패킹 다니시면은 저런 의자 좋아요.
맞아요.
체어
아니, 사고 싶은데 체어 제로가 제일 가벼운데 없더라고.
지금 없어요.
그래서 못
네,
아,
one이라,
샀어요, 저도.
없어요?
one 최근에 한번 풀렸는데?
one은 있는데 제로가 없던데?
네.
아, 아 그래?
One 사도 되는데 솔직히 몇백 그램 차이 안 나요.
어,
음, 저는 너무 체력이 저질이라서 최소한으로 하겠다
맞아 맞아. 그렇긴 해.
아, 아 근데 원, 아 제로가 좀 나는
싶어가지고.
나 제로 불편해서 못 쓰겠던데.
별로예요? 아, 진짜?
솔직히 별로.
one이 편해서?
이거 안 따가 원 앉으면 one이 좀 낫다는.
아, 진짜? 몇 배?
처음 껴봤는데 좀 나은 것 같긴 하네요.
음. 이게 one이에요?
제로.
아, 이거 제로?
어.
아. 어, 되게 불편해 보이긴 하네요.
솔직히 one만 써, one만 써도 돼요.
<laughs> 근데 덩치 있으면 진짜
제로 너무 불편해.
어, 불편해 보여.
불편해.
이게 높이 차이 같아. 소고기가 지금 소고기 갖고 왔어요.
아, 진짜 이따가 먹으려고요? 우와.
네, 뭐 지금 다 꺼내면 그럴 것 같아요. 어차피 다 먹고 난 다음에 나중에 뭐 배불르면 안 먹고 보통 이제 가지고 가져온 거 뭐 배고프면 먹고 안 먹고 안 먹고.
음, 음.
검단산에서?
네. 저희한테는 안 해주시잖아요. <laughs> 정준 오빠에서 되는 거죠.
아 그때 검단산에서 살짝 지루했었었지.
네.
여기
그랬다고요? <laughs> 그게 지루한 것 같다고요? 아.
그러다 이제 정중이 때 이제 붙였지 이제.
아.
아니.
그치, 그치.
아.
콘소메.
아, 콘소메 좋아. 와우. 와우, 벌써?
이거 신기하다. 이거 실패하는 사람들도 엄청
오빠 안 뜨거워요?
어, 안 뜨거.
많던데. 엄청 천천히 되는 줄 알았는데 진짜 빨리 되네.
어, 응.
됐겠죠?
어, 진짜 팝콘 냄새.
오. 와, 이거 진짜 퍼포먼스. 아, 이게 그 그게 있어가지고
뭐?
그 연기? 그래서 뿌얘지네 바로 귀찮았고. 딸 수도 있으니까.
그 사람 얼굴은 모자이크 해주는 거지?
어?
다리밖에 안 나올 것 같아.
그 다리밖에 안 나.
다리가 아니야? 충분히 얼굴까지 나올 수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 거야?
몰라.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다. 어떡하지?
한쪽은 저 있고 반대쪽 분장.
여기서 바다view도 보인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어, 바다 보인대? 어.
다 드신 거? 마무리?
응. 엄청 챙겨주시네. 응?
아, 제가요?
감사합니다 했어?
되게 맛있게 잘 먹는다, <laughs> 뭐든.
어, 진짜 맛있게 잘 먹어요, 정말.
응, 되게 해주고 싶게 그치?
거의 먹방 찍듯이 잘 먹어요.
음.
그럼 여기 백패킹 오면은 미리 가고 싶으면 미리 가도 되고 중간에 일어나고 싶으면 일어나도 되더라고.
어, 가까우니까 또 내려가요, 산이.
어, 아니요, 멀어도 그냥 자기가 먼저 출발하고 싶으면 먼저 출발하고.
언제 일어날지 모르겠네.
오빠 지금 각 재고 있죠? <laughs> 도망갈, 도망갈 타이밍 보고 있어.
아니야, 이게 설명해 드리는 거잖아. 그렇다는 거야.
그런 분이 여기.
아, 그러니까 먼저 간 적 있어요?
있지 않나?
네. 네. 근데 짐을 항상 먼저 다 싸놓고 <laughs> 기다리고 계셔.
아, 지금 싸놔야지.
현주 저거야? 그 나이트 그 뭐 그런 거야? 아, 그래? 어.
나이트. 네.
어?
나이트 근무냐는 말씀이시죠?
나이트 근무자라는 표현을 쓰는 데가 한정적이잖아.
네.
그러니까 그, 그런 곳이냐고.
네, 병원 아닙니다.
아, 병원 아니야? <laughs> 나 병원인 줄 알았어.
<laughs>
아, 응급실에 근무하는구나 라고 생각했었는데.
아, 좀 어울린다.
응?
얘기하기 싫어.
어?
한번 물어보잖아.
아니 아니 정확하게 알고 싶으면 그냥 나는 그냥 그 나는
<laughs>
아, 아직까지 말씀을 안 드렸구나.
간호 간호 간호사인 줄 알았어.
음, 이제 좀 알려드려.
아, 아니에요. 간호사 아니고 호텔에서 일해요.
아, 빡세겠다.
전혀 다, 전혀 다.
엄청 되게 엄격하다고 들었는데 그 안에 있는 그런
맞아요.
아, 진짜?
네, 네.
환경들과 생활들이
여자 군대 같은 <laughs> 느낌이었어.
음,
아,
예전엔. 근데 지금은 많이 괜찮.
좀 완화됐어.
아,
네,
그렇게.
막 새벽 근무반 막 집합시켜가지고, 어? 왜 또 그따구로 하냐고 막 이렇게 갈고.
어, 맞아.
예전엔 그랬어.
진짜 그랬대.
아, 진짜?
어, 그런 사람이 있었어.
어.
막 잘, 실시간에 어?
잘렸어.
잠 안 재우고 막, 막 그러는 거 아니야?
에? 야간은 안 그러고.
주간에
어, 야간 너무 행복하지.
뭐 하나 찐 빠내면 바로 불러가지고.
어, 당연하지. 아, 그러면 안 되지.
너가 군대에 있었던 일을 얘기하는 것 같아.
바로 불렀어?
야, 일로 와봐. 알아봐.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봐, 이 새끼야. 가서. 나는 그 알아보겠습니다라는 단어가 되게 말이 안 됐다고 생각했어.
음.
뭐 얘기하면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모르겠다는 얘기를 못했어.
어,
알아봐야 돼.
해병이 모르는 사람
알아봐야 돼.
어, 그냥 모르는 게 없기 때문에 알아봐야 돼.
그러니까 뭐, 뭐 잘못을 했어. 잘못을 하면은 그 군 다른 일반 육군 같은 경우 시정하겠습니다.
네, 네.
음,
라고 뭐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냥 잘못해도 알아보겠습니다.
시정하겠습니다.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보겠습니다.
아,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선임이 알아봤더니 이러면서 <laughs> 알아봤더니 이러면서.
해병은 다 똑같은 거?
우리 우리는 그거 있었어요. 알아보겠습니다. 세 번, 뭐, 세 번 이상 되면은 이제 진짜 움직여요. 니 밑으로 내 밑으로 다 데려와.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보겠습니다. 그 계속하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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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그래.
딱 세 번이었어요. 저희 저희 중대는.
알아보겠습니다.
그 오버 되면은
아닙니다. 이렇게 하는 게 섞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알아보겠습니다.
<laughs>
이 자식이 막 응? 이렇게 가만 있다가 아닙니다.
똑바로 하겠습니다. 똑바로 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신기하다.
진짜 다섯 개.
그 사회에선 안 그러잖아. 오빠도 그러시고, 오빠도 안 그러고.
딱 나왔을 때 그 그렇게 했으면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되게 재밌었는데 그때.
<laughs> 재밌었어요?
아니 그, 그 진,
오늘 점심 뭐냐? 아, 기합 존나 빠졌네 이러면서 또 맞선님 웃고 어.
알아보겠습니다.
맞선님한테 막 점심 뭐냐? 오늘의 메뉴는
그치?
그 배터리 되게 오래 간다 생각보다.
아이고, 밤새 안 추웠어요?
되게 따뜻.
Hey, I got something, something to say.
따뜻해요? 오면 어떻게 해, 비 오면.
I'm just so sick of hearing everyone complain. I know it's tough and I know there's pain, but healing bottom is the only way to change. So I'll keep hustling, you keep struggling. Bitch, I'm humbling, keep mumbling, I'll keep doubling, you keep bluffing, you've got nothing, I'll keep hustling. I've seen a lot of people who don't know what work is. I've seen a list on the facts. I'm setting down gravel while you just follow the path. I'll lead 'em into battle while you're just too scared to act. I'll leave the knife right in my back. So I'll keep hustling, you keep struggling. Bitch, I'm humbling, keep mumbling, I'll keep doubling, you keep bluffing, you've got nothing, I'll keep hustling.
자, 오늘 야무지게 먹고 하산하고 있습니다. <laughs> 다들 표정이 안 좋은 것 같어요. 어제 좀 술을 많이 마셨나 보다. <laughs> 얼굴이 많이 부었네. <laughs>